자, 오늘 드디어 7월 23일 신5차가 본섭에 넘어왔습니다. 드디어 여러 번의 수정을 걸쳐서 우선 넘어오긴 했는데, 우선 1레벨 상태로는 이런 식으로 써있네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맨 처음에 나왔을 때보다는 퍼뎀 면에서 이제 좋아지긴 했습니다. 그리고 패시브도 조금 바뀌었고요. 이제 8초였던 게 6초로 바뀌었고, 그 다음 이제 총 최종 퍼뎀이 좀 55% 늘어났긴 했는데, 이제 원래 원했던 거는 이제 타수가 조금 적어서 좀 아쉬운 게 있었는데, 아무래도 루미너스 굴곡이 이렇게 중자본에서 이렇게 떨어져가는 그래프를 보이기 때문에 이 저중자본의 딜링을 좀 실어주기 위해서 아무래도 퍼뎀 쪽만 늘려주고, 타수는 이제 초고자본 쪽에 있는 타수 부분은 이제 원래 고정시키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것마저 조금 들쑥날쑥한 게 좀 많이 아쉬웠는데, 그냥 원해도 아마 타수에 대해서는 더 늘려준 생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어찌됐던간 처음 나왔던 것보다는 퍼뎀이 조금 더 개선돼서 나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풀 스택 쌓는 것도 전보다는 나아지긴 했죠. 사실상 맨 처음에 나왔던 5stack 5stack이었던 것보단 나아져서 나왔기 때문에 우선은 이렇게 만족을 하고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할 건 뭐냐면은 리버레이션 오브를 1레벨 하나 준비했고요. 그 다음은 하나 24렙. 근데 거기에다가 이제 이거 강화하면은 25렙 되고요. 슬롯 강화해서 30렙. 그러니까 즉 1렙하고 리버레이션 오브 30렙, 만렙하고 실제적으로 딜을 했을 때 초고스펙, 저 같은 이제 고스펙에서 딜 점유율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제가 궁금해서 실험을 좀 해볼 겁니다. 1레벨로 하드수를 한번 잡고, 그 다음에 이제 만렙 찍어서 30렙에 하드수를 잡은 다음에 두 전분을 비교를 해볼 예정입니다. 물론 횟수가 당연히 다르게 나오겠지만 또 어떻게 똑같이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기본적인 빌드는 똑같이 할 겁니다. 제가 하드수 잡을 때 기본적으로 하는 빌드가 있거든요. 그 빌드는 똑같이 할 거고, 그 다음 매형투는 같이 가져가서 최대한 동일하게 해보려고 노력할 거니까 한번 전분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1레벨부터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1stack, 스킬 레벨 1로 이제 전분을 찍어보기 위해서 장착한 모습이고요. 이제 스택 쌓고 바로 입장에서 한번 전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핑은 다 기본적으로 잡을 때 도핑했습니다. 이제 5stack 쌓고 한번 입장을 해볼게요. 입장.
시스템이 서비스를 지원할 수
자, 1패 넘겼고요.
없.
자, 꼈고 지금 1레벨입니다. 1레벨인데 역시 맥댐은 보이지 않네요. 60억, 4, 50억 정도 보이는 것 같네요. 50억. 소리 들리시나요? 싱, 싱. 1레벨 기준으로는 이제 맥댐은 보이지 않는 모습. 자, 이번엔 풀 스택 쌓였어요. 풀 스택. 50억대 보이네요. 50억대. 아, 딜 아주 좋아요. 지금 프리드 가오까지 쌓였기 때문에 딜 아주 그냥 자비 없이 들어간다. 자비 없이. 자, 연모로 7분 정도 걸렸네요. 우선은 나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여기서 먼저 1렙 스킬인 거 인증 먼저 하고요. 여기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자, 1레벨 기준으로 하드수 7분 걸려 잡았습니다. 전분 6.2% 나오네요. 전분 6.2%. 그리고 사용해서 67회. 그 다음에 최대 1타가 52억 나오고요. 544회. 자, 이번에는 신호차 리버레이션 오브 30렙 만렙입니다. 만렙으로 한번 이번에는 전분을 한번 하드수 대상으로 한번 쳐서 1레벨 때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빌드는 이제 똑같이 해보고 한번 전분이 어느 정도 찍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하드수 입장. 2페 가서 전분 키고 신5차 켰고요. 풀 스택. 중앙에 지금 맥댐 보이는 게 이게 신호차입니다. 100억 기동 보이는 게 신호차 올맥댐.
아처 슈즈, 아, 까비. 아하, 그거 안 나왔나? 듀얼 보호건, 그래도 두 개 나왔네요. 아처 슈즈랑 듀얼 보호건. 자, 우선 이건 됐고, 자, 잡았으니까 한번 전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5차 만렙이고요. 만렙 기준으로 전분 보면은 8.88% 확실히 올라갔네요. 이제 1렙 기준으로는 6%대였으니까 아마 사용 횟수가 조금 더 적은 거 보니까 이거를 발동은 좀 더 적게 되지 않았나. 하지만 최대 데미지가 역시 만렙을 하니까 맥댐이 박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점유율 8.88%? 물론 제가 1렙으로는 올맥을 박진 않으니까, 박지 못하니까 만렙하고 1렙하고 저도 확실히 차이가 있는 게 전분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1렙하고 30렙을 전분을 다 찍어왔죠. 그리고 이제 옛날에 이제 사용 방법에 대해서는 전 영상에 이제 되게 길게 영상을 찍었던 적이 있어서 우선 간단히 그래도 본섭 넘어왔기 때문에 간단히만 좀 보고 이제 이거에 대한 활용 방법 같은 거를 좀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카메라 조금 줄일게요. 자, 우선은 같이 보시자면은 이제 패시브 효과, 이제 패시브 효과 같은 거 보면은 전분에 같이 다 찍혀 나오잖아요. 액티브랑 패시브랑. 그래서 딱히 이거를 보스면에서는 언급하기는 좀 그렇고요. 우선 사냥면에서는 사실 저보다 이거 보시는 분들이 더 잘 알아요. 왜냐하면은 저는 이제 만렙을 찍었기 때문에 리버레이션 오브를 들고 사냥할 일이 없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 보시는 분들이 사냥에서 이게 더 좋은지 아닌지는 저보다 더 판단을 잘할 것 같고요. 우선 이거는 무조건 좋냐 안 좋냐라고 말하기는 어렵고요. 사냥터마다 빌드마다 다를 것 같아요. 딱 보니까 이게 그 패시브 효과가 일정하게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랜덤식으로 나가기 때문에 본인이 사냥할 때 이 사냥터에서 내가 사냥을 했대 이걸 써보니까 오히려 방해만 되더라. 내 앞에 있는 라리플 대상을 막 없애더라. 그러면 빼시면 되고요. 본인 사냥하는데 내가 세고 있는 부분을 얘가 잡아주더라. 이런 경우 같으면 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유두리 있게 본인이 사냥하는 사냥터에 따라서 끼고 빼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중요한 건 액티브죠. 이제 보스에서 액티브인데, 자, 이제 우선 처음에 나왔던 것처럼 쿨 타임 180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선은 딜사이클을 먼저 돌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저자본, 중자본, 고자본 조금 다를 수는 있겠는데 우선 공통적으로 스택을 4, 4스택을 쌓는 건 똑같잖아요. 풀 스택. 근데 이거를 쌓기 위해서 memorize를 아껴야 되냐 써야 되냐, 이게 굉장히 좀 이렇게 기존 사이클하고 충돌을 많이 했었잖아요. 제가 아직 많이 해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막 이걸로 보스도 다녀보고 이제 하드보스 이런 거 좀 다녀와봤고 이제 혼자서도 해보니까 사실상 지금 이제 예전같이 마력이 5였으면은 좀 문제가 됐는데 마력이 4에 6초로 바뀌고 난 뒤로는 사실상 크게 신경은 안 써도 되는 것 같아요.
사실 해보니까 그게 풀 스택이 된 적도 있고 안 된 적도 있는데, 물론은 이제 저스펙이나 중스펙 같은 경우는 이 스택 하나가 사실 중요하긴 하나, 고스펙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 파티보스 갈 때 그냥 다 스택 안 쌓였는데도 올맥이 박혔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도 꽤 있을 거란 말이죠. 이런 분들은 이제 스택에 정말 미련 없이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저정도 자본 같은 경우는 보스에서 조금이라도 스택을 쌓기 위해서 노력은 하겠으나 이것 때문에 memorize를 쓸 때 안 쓰거나 그러진 않았으면 좋겠는 게 이제 기본적인 딜 사이클입니다. 그대로 가져가되 180초마다 같이 써준다. 그러면 이걸 언제 쓰냐? 180초마다. 뭐랑 같이 쓰냐? 바로 이 옆에 있는 메이플월드의 여신의 축복이라는 매용투라고 불리죠. 똑같이 재사용 180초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같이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이거를 같이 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 보면서 이 두 개를 같이 쓰면은 최대한 딜 넣을 때 이제 리버레이션 오브를 딜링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딜 사이클을 최종적으로 만약에 모든 스킬이 다 있을 경우에는 그 경우를 보여주자면 이제 메어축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히어로즈 오스 쓰고 두 개 쓴 다음에 엠버링크 세 개를 먼저 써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택 게이지가 모여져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한 대 써가지고 이퀄로 진입을 한 다음에 이제 퍼니싱하고 빛둠새에는 신5차가 발동을 안 하기 때문에 퍼니싱, 빛둠세 한 번씩 써주시고 그 다음에 신5차 누르신 다음에 앱킬, 앱킬, 앱킬 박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앱킬, 앱킬 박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게 이제 기본 틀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빛둠세 초기화 되면은 11stack까지 와서 한 대 써주고 다시 앱킬 한 대 박아주고 이거 도는 사이에 한 번 더 써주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우선 기본적인 딜 사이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용투랑 같이 굴려라. 보스에서 실질적으로. 근데 이게 하나 생겼는데 굉장히 루미너스가 좀 복잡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사실 루미는 딜 사이클 그렇게 어렵지 않고 쉽거든요. 왜냐면 단순하게 이퀄이 끝났어? 그러면은 라리플 에프킬 써. 아, 라리플하고 아포 써. 그 다음에 이퀄 갔어? 그럼 에프킬 써. 이퀄 끝났어? 또 아포랑 아포칼립스랑 라리플 써. 이게 반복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했어요, 생각보다. 근데 이게 하나 나옴으로써 사실 클릭 하나 하면 끝나는 거긴 한데 이게 신경 쓸 게 많아졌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거를 게이지를 보면서 보스에서 패턴을 피하면서 한다? 사실상 그거는 많은 이제 피지컬이 좀 필요할 것 같고, 그렇게까지 또 할 필요도 많이 그 필요성을 못 느끼니까 스택은 그냥 보지 마시고요. 요거 두 개만 좀 신경 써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고자본, 저 말고도 아마 고자본 분들은 스택 다 안 썼는데 맥 때문에 막히는 모습을 아마 벌써 체감을 하셨을 거예요. 저뿐만 아니라 그런 분들 많이 체감하셨으니까 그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쿨 타임 돌면은 한번 이거 딜사이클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그러면은 딜사이클대로 한번 40초 한번 빠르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극딜 버프부터 키고 갈게요. 전부는 5초에 시작하겠습니다. 5초에. 버프 미리 써주고 한 대 치고 이 띠용 띠용 소리. 지금 데미지가 제일 많이 보이는 게 신5차 데미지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충 이렇게. 근데 중간에 제가 띠용띠용 하다가 빛둠세 스택을 잘 못 봤어요. 그래서 빛둠세를 원래 리레 켰을 때 넣었어야 되는데 거기 한타가 아마 안 들어갔을 거예요. 띠용띠용 하다가 오우! 40초 전분으로는 17% 나옵니다. 근데 띠용띠용 드립치다가 아무튼 빛둠세가 리레 한번 안 묻은 것 같아요. 한번 까먹었는지. 아무튼 그 빛둠세가 좀 더 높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대충 이렇게 딜사이클 알고 계시면 되고요. 보시다시피, 제일 중요한 거는 딜사이클 이게 처음에 이렇게 쓰는데 이제 알다시피 루미너스는 하다 보면은 이게 버프가 조금씩 밀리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퀄 때 이제 분배 고루고루 분배하는 게 가장 좋겠죠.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보시다시피 쓰는 스킬 중에서 일반적으로 지금 받은 신5차가 최대 데미지가 제일 높다는 거. 이 말은 한계치가 가장 이제 한계치가 가장 빨리 막힌다는 거죠. 맥댐에. 근데 이제 180초에 타수가 17회에서 170회 나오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제 입장으로서는. 왜냐면은 보스 가면은 맥댐이 나오기 때문에 30초마다, 아니, 180초마다 170타 정도밖에 안 되면 1.7초잖아요. 거의 이렇게 고정되는 데미지로 맥댐에 막히니까 제 입장으로서는 좀 아쉽죠. 한 300타 되면은 얼마나 좋을 텐데 아마 의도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좀 고스펙 분들이 타수 분할 얘기를 해도 안 해주는 이유는 당연히 원기형님이 알고 있으니까 안 해주겠죠. 일부러 안 해주는 겁니다. 일부러. 아무튼 그렇게 해서 한 150에서 실질적으로는 이건 깡딜에서 170회 나온 건데 움직이면서 패턴 피한다 이러면은 150회, 140회 이렇게 대상이 증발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 대상이 그동안 잠깐 한 대 못 칠 수도 있으니까 이게 170타는 허수아비 기준이라는 거고 실질적으로는 아마 130에서 140, 잘 넣어야 170, 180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타수가 일정하지 않다는 거. 그게 좀 아쉽네요. 이렇게 해서 그래도 전체적으로 다른 직업 보니까 그래도 그냥 쓸만한 거 봐왔다고 생각은 합니다. 다른 직업 점유율 많이 안 나오고 또 복잡하고 이런데 루미너스는 그래도 처음엔 조금 힘들어도 한번 클릭하면은 그렇게 쓰는 데는 큰 부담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